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 구백칠십팔 쪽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저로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이전 가브리엘.
아멘. 할렐루야. 주의 크신 복이 여러분 가정에 넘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예언의 말씀을 받아 선포하는데, 한마디로 말하면은 평강의 왕인 메시아가 장차 오신다 라는 내용입니다. 평강의 왕이 이 땅에 오시면은 그동안 고통받던 사람들, 흑암에 처해 있던 사람들, 여러 가지 억압과 압제로 고통당하던 사람들이 해방을 당하보고, 그 다음 지역도 소외되고 그리고 별 볼 일 없던 곳이 영화롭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아이가 이 땅에 태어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본문 육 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라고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장차 오실 예수님이 별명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기묘자라라는 말씀인데 이는 놀라운 분이라는 뜻입니다. 대단한 분, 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분, 경이로운 분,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간단합니다. 원더풀. 그야말로 원더풀한 분이 이 땅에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기묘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구약 성경에 하나님을 기묘자라고 표현한 부분이 또 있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에 보면은 삼손이라는 사사가 태어나는 과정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소라 땅 단지파에 마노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아내는 아기를 낳지 못하여 여러 날 안타까운 소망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남편 마노아도 열심히 기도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천사가 그 마노아의 아내에게 찾아왔습니다. 하는 말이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아내가 이 놀라운 사실을 너무 기뻐서 남편에게 이야기했더니 남편이 못 믿겠다라는 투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내에게 만났던 천사 다시 내게도 보여주시고 그리고 아들이 태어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가르쳐 주세요 하고 그렇게 이 마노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자기 아내에게 한 말대로 자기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노아가 천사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까? 그렇게 묻자 천사가 대답합니다. 십팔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묘자, 예, 놀라운 일을 행하는 분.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일은 뭡니까? 평범한 일이 아닙니다. 일반 상식적인 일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감탄할 수밖에 없는 기적 같은 놀라운 일인 것이죠. 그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신 이후에 수시로 놀라운 일을 많이 행하셨지요. 신기한 일을 많이 행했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많이 행했습니까? 그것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지금도 기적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놀라운 일을 계획하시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면서 이 땅을 승리하고 인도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게 되면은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대로 예수님을 기묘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럼 주님이 어떤 부분에서 기묘할까? 첫째는 사람이 되셨다는 자체가 기묘. 하나님이면서 사람이 됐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그 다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라고 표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은 오시기 전에 하나님이셨다라는 걸 말하는 거죠. 삼위일체의 근거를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본 적이 없지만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보면서 하나님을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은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었다라고 해요. 제자 중에 도마도 의심이 많았지만은 주님을 만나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따라서 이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만큼 놀라운 일이 세상에 어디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무엇하러? 저와 여러분 죄를 탕감해 주시고 의롭다 해주시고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모든 권능과 위엄을 다 포기하고 별 볼 일 없는 사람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의 모습, 이 땅에 오신 것이 놀라운 일이란 겁니다. 이 땅에 오신 그분은 놀라운 일로 오셨지만 하는 것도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성도 여러분은 지금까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알고 있었지만 새삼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하고자 하나님이시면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을 새삼 마음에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당연한 것처럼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생각할 때마다 놀랍게 여기세요. 어떻게 하나님이 당신이 만드신 사람의 몸을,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는가? 그것도 나를 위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여기 신비하고 놀라운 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우리는 은혜를 모르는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자리와 위엄과 권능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다는 자체가 기묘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기묘자다. 그 다음 탄생이 기묘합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보시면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사람이 이 땅에 생기고부터 처녀가 자식 낳는 일은 없습니다. 자웅동체도 아니고 인간은 분명히 자웅동체가 아닙니다. 그런데 남자를 모르는 처녀가 어떻게 아들을 낳습니까? 그러나 그분은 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출생이 기묘합니다. 놀랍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기 시점에서 약 칠백 년 전에 이사야가 그것을 예언하셨어요. 그래서 예언대로 마리아 처녀에게 예수님이 잉태되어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를 두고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라고. 약혼하고 수처녀가 약혼한 남편과 동거하기 전에 잉태해버렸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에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요. 천사가 나타나서 아들 낳는다 그러니까 자기 몸을 자기가 알잖아요. 처녀가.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럴 때 천사가 대답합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라고 천사가 말해줘요. 할렐루야. 여러분 믿으세요. 성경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지구 안에 사는 우리가 지구와 우주를 넘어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그건 아니야 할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너무도 놀랍고 신비한 일이죠. 이뿐 아니라 그 성령으로 잉태된 아기가 다른 아이들은 다 어머니가 준비된 곳에 따뜻한 방에서 아기를 낳지만 그러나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유에서 태어났습니다. 이것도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 그뿐입니까? 하늘에 전에 없던 큰 별이 나타났어요. 그냥 별이 아니에요. 큰 별 그랬습니다. 큰 별이 갑자기 나타나니 동방에 있던 박사 세 사람들이 연구하다가 저 별이 나타난 것은 보통 일이 아니다. 놀라운 일이다. 그러니 저 별이 비치는 곳으로 찾아가 보자. 어딘지도 모르는 장소를 향해서 별을 보고 세 사람이 예물 들고 찾아왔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같이 예수님 이 땅에 태어나심이 기묘입니다. 그러니 이사야 선지자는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세 번째는요, 말씀과 행적이 기묘합니다. 예수님이 열두 살 때에, 여러분 열두 살이면 뭘 압니까? 그런데 부모와 함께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 절기를 지키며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족이 경배를 다 마치고 돌아가는 도중에 열심히 많은 무리와 함께 가다 보니까 부모는 열두 살 예수님이 같이 따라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사흘이 지나서 보니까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두 부모가 열심히 찾다가 찾다가 성전까지 왔습니다. 성전에 와서 보니까 예수님이 성전에서 가르치는 선생들 여러 명과 함께 앉아서 토론하는데 그 장면이 바로 사십육 절입니다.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아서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여러분, 이런 예수님이 서른 되기 전에 가나 혼인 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뿐입니까? 주님의 하신 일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어떻게 한 아이의 도시락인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하시는 일들이 얼마나 놀랍고 신기하고 많은 병자를 살리고 죽은 자까지 살리고, 갈릴리 바다 바람과 풍랑이 심한 바다도 꾸짖은 즉 잠잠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그분의 가르침은 그 어느 율법사나 서기관 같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놀라운 말씀을 가르칩니다. 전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예수님이 늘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그간에는 비유로 말한 적이 별로 없었습니다. 창세로부터 감춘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구 절에서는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러라. 분명히 다른 놀라운 말씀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일들을 볼 때 그야말로 예수님은 놀랍고 놀랍다라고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이름은 기묘자라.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이 기묘하고 그분의 출생이 기묘하고 그분의 하시는 일들이 기묘하고, 이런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믿고 있는 우리도 여러분 놀라운 존재가 되고 놀라운 인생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보다 큰 것도 하리니. 여러분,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믿음으로 살면은 우리도 놀라운 존재요 기묘한 사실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심히 놀라운 존재라 라는 것 중에 수많은 것들 중에 한 가지만 해도 우리 모든 죄가 용서받았어요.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누가 내가 지은 죄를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도 없습니다. 검사도 판사도 용서 못 해줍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십니다. 로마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영생을 얻어 영원히 사는 살아있는 사람으로 여기라, 그 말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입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의롭다고 그렇게 하나님이 인정해 준 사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존재가 되었습니까? 안 믿어집니까? 몰라서 안 믿어지는 것입니다. 믿지 않아서 안 믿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믿건 안 믿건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하셨어요. 엄청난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 이미 돌아가셔서 우리 눈에 안 보이니까 이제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예수의 영인 성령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도 하늘나라 가실 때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그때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지금도 기묘하신 주님을 따라서 우리 삶이, 우리 인생이 기묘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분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기묘하신 예수님을 믿으니 우리도 기묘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기묘한 자, 기묘한 사람이면은 어떤 면에서 우리가 기묘한가? 첫째는요, 우리 영혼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니 기묘합니다. 우리 영혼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뭡니까? 죽을 영혼, 죽은 영혼이 살았고 영원히 사는 영혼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걸 믿으셔야 합니다. 지금은, 지금도 성령은 우리로 믿게 하시고 성령이 우리와 함께 산 우리 영혼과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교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눈을 뜨고 사모하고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면은 우리는 죄의 종, 죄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 영적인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수가성 우물가에서 만난 여인, 그전에는 부끄럽고 치욕스러운 삶을 살았지만은 예수님 만나고 눈을 뜨고부터는 그는 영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참 자유하고 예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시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새 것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죄와 함께 육체적인 인간이 아니라 성령과 함께 영적인 사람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근본이 다릅니다. 우리는 놀라운 영적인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기묘하신 예수님을 믿어 우리 자신도 기묘하게 놀랍게 영혼이 변하고 달라진 사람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살아있음을 믿고 사시기 바랍니다. 내 영혼이 살아있으면 기도하면서 영적인 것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 여러분 응답해 주시고 여러분 만나 주시고 기도해 보세요. 주님, 정말 살아계시면은 내 꿈에 나타나게 주옵소서. 기도해 보세요. 꿈에 나타납니다. 진짜 나타납니다. 여러분. 그 다음 둘째는요, 인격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인격, 예수 믿는 인격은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인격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도덕적인 인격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철학적인 인격입니다. 아무리 다른 종교를 믿어도 종교적인 인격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의 인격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인격입니다. 영적인 인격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예수로 인하여 거듭나서 새로운 인격으로 사니 어찌 죄를 지으리요? 여러분, 우리는 다 의인이고 새로운 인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언제나 거룩한 삶을 살고 경건한 삶을 살고 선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 예수 믿고 변화됐으니까 나는 죄와 상관없이 멀어진 사람이다 라는 의식으로 살아야 됩니다. 예.
인간적인 약함에 의해서 죄를 짓더라도 주님께 기도하고 용서 구하면은 주님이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답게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우리 인격이 날로 날로 새로워지고 달라지지 않습니까? 예. 그러므로 여러분 항상 거룩한 삶을 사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복된 인격 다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생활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 생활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면은 이기지 못할 일이 없습니다. 못할 일이 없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어떤 문제도 믿음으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안 되냐? 그러면 구하라, 기도하라, 찾아보라. 왜 안 되는가? 그렇게 주님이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놀라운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나는 놀라운 사람이다. 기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니 놀라운 사람이다. 여러분, 어제 토요일 날 조선일보 전면에 크게 기사난 것 보신 분이 있습니까? 고 이태석 신부의 영향력을 기사화한 것이지요. 고 이태석 신부는 남수단 톤즈라는 지방에 가서 병원도 없는 곳에서 얼마나 교회 짓고 병원 짓고 아이들을 복음으로 가르치고 성경 가르치고 그리고 의술로 사람들을 고치고 그러면서 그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주었습니다. 그 코홀릭의 제자 중에 두 사람, 토마스 타반 아콧 서른아홉 살짜리, 존 마yen 루벤 서른일곱 살짜리가 한국 백병원에서 전문의 과정을 다 마치고 올해 전문 자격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전문의 자격 시험에 합격했어요. 이들이 한국어를 배우면서 의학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다 이기고, 그리고 이들이 감사하게도 자기 나라 가서 톤즈에서 병원 차리고 이태석 신부처럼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예수 이름을 전했더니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적 아닙니까, 여러분? 예.
여러분, 우리가 놀라운 사람들입니다. 기묘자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인생을 주님과 함께 하나 되어서 열심히 살아가게 되면은 놀라운 사람, 놀라운 존재가 되고 또 놀라운 일도 할 수가 있다라는 것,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비하하지 마세요. 자신을 격하지 마세요. 놀라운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세상적인 눈으로 무시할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시면서 놀랍게 여기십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으시고, 그분은 기묘자라. 그분 믿는 우리도, 그분을 주인으로 믿는 우리도 놀라운 사람들, 놀라운 존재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여러분 인생이 기묘한 인생이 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찌하여 우리가 주님께 부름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까? 기묘자 예수님을 믿어 어찌 우리가 기묘한 존재가 됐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모든 죄를 청산하고 의인이 되었습니다. 기묘한 사람이 됐습니다. 따라서 우리 인생도 기묘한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내가, 내 가정이, 우리 교회가, 이 나라가 아버지 기묘한 주님 따라서 놀랍게 변하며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셔서 주의 크신 복을 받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